네, 안녕하세요. 저 웅비메디텍 학술 마케팅 부서 한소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진행할 어, 웅비나의 주제는 antibody drug development에 사용될 수 있는 tool들에 대해서 정리하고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본격적으로 웨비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antibody drug development workflow를 먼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림에 보이시는 것처럼 다섯 단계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먼저 많은 clone들 중에서 가장 효율이 좋은 clone을 선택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 효율이 좋다는 거는 생산성도 있을 것이고 생산된 antibody가 잘 binding 하는지에 대한 affinity에 대한 내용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거기서 selection이 끝나면 어, 해당 clone을 이용해서 cell culture를 진행을 하시게 되죠. 이제 양을 점점 늘려가면서 cell culture를 진행을 하시고 cell culture가 끝난 뒤에 이제 만들어진 antibody drug의 특징을 확인하는 작업을 거치게 됩니다. 그런 뒤에 이제 formulation 과정을 거치게 되고 각 단계가 끝나면 이제 큐씨를 통해서 큐씨 통과된 것들을 실제로 제품화하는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 각 단계별로 어, 사용해야 하는 tool들이 다 겹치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다 달라요. 그래서 각 tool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clone selection에 사용할 수 있는 tool인데요. 이 제품은 Valita Titer라고 해서 발리타셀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quantum technology를 이용해서 아이지지를 정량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형광 편광 에프피라고 보통 부르는데요. 이 기술이 뭐냐면 이 물질에 빛을 쏴주면 이 물질의 크기, 무게에 따라서 빛이 산란되는 정도가 달라지게 돼요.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빛을 쏴주면 얘가 이제 회전을 하면서 emission이 되는 빛들이 가벼울수록 이제 편광이 되게 되는데요. 만약에 이 물질이 우리 샘플 안에 들어있는 antibody의 아이지지와 결합을 하게 된다면 그 무게가 굉장히 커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 회전 속도 자체가 굉장히 느려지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부분 편광 상태가 되면서 빛이 일직선으로 emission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에프피 리더기에서 이 빛의, 빛의 산란 정도를 보고 아, 이 안에 아이지지가 얼마나 들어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정량값으로 내어주게 됩니다. 어, 이 표를 통해서 이제 보통 아이지지 quantitation을 하시는 다른 방법과 대비했을 때 Valita Titer가 어떤 특징을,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방법이 에이치피엘씨 아니면 엘라이자일 거예요. 그런데 에이치피엘씨나 엘라이자는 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것도 있고 에이치피엘씨 같은 경우에는 또 금액이 좀 많이 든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어, 그것과 비교했을 때 발리타 타이터는 십 분 안에 이제 실험을 모두 끝낼 수 있고 스텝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 그림에도 나와 있지만 plate 안에 샘플과 standard를 넣고 incubation 하신 다음에 바로 그냥 읽으시면 돼요. 굉장히 간단하게 십 분 내로 실험을 다 진행을 하실 수도 있고 결과도 굉장히 빠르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가장 우려하시는 바가 우리는 이미 에이치피엘씨를 통해서 아이지지 농도를 측정을 하고 있었는데 또는 엘라이자를 통해서 농도를 측정하고 있었는데 그 방법들과 이제 이 발리타 타이터라고 하는 제품이 얼마나 correlation이 있느냐, 이게 어, 음, 보장되지 않는다면 이 제품을 사용하기가 조금은 껄끄럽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제 본사에서 에이치피엘씨랑 이 발리타 타이터의 correlation을 확인을 했는데 그 그래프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높은 correlation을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여러 개 clone이 나왔을 때 clone selection 할 때 어떤 clone이 가장 많은 아이지지를 분비하고 있는가를 selection을 하실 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구십육 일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standard를 제외하고 최대 팔십 개 clone을 한꺼번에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Clone selection을 이 발리타 타이터를 통해서 진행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Western blot을 통해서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일반적인 Western blot을 진행을 하시게 되면 일 박 이 일이라는 시간이 걸리죠. Primary antibody를 보통은 하루 종일 붙이니까요. 그 단점을 보완해서 나온 제품이 지금 소개해드리는 Simple Western Blot입니다. 젤이나 뭐 blot을 따로 하실 필요 없이, 그리고 선생님 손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 자동화 Western blot 장비인데요. 여기 그림에 보이시는 이 얇은 관 안에서 모든 Western blot 과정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Protein separation, antibody가 붙는 거, 그리고 detection 하는 거, 그 모든 것이 저 관에서 진행이 되고요. 그 자동화기 때문에 손이 전혀 들어가지 않아요. 선생님은 그냥 샘플을 준비하셔서 이 plate에다가 샘플과 antibody를 넣으신 다음에 그냥 장비를 run하시면 됩니다. 분석 시간도 세 시간밖에 걸리지 않아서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단시간 안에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고요. Sensitivity가 굉장히 높습니다. 일반 Western blot보다 여덟 배 높은 sensitivity를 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소량의 샘플만 가지고 있어도 충분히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소프트웨어가 같이 탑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일반 Western blot 하실 때처럼 band의 density를 우리가 일일이 이미지제이와 같은 프로그램으로 하-, 도출해내지 않아도 자동으로 그냥 결과값이 나오게 되는 장비입니다. 일반적인 chemiluminescence뿐만 아니라 fluorescence 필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method를 통해서 멀티플렉스를 좀 더 flexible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 그림에 보시면 좀 더 이해가 편하실 텐데요. 까만색으로 보이는 밴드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chemiluminescence를 이용해서 나타난 밴드이고요. 빨간색은 fluorescence, 빨간색 dye를 사용해서 fluorescence를 이용해가지고 detection한 결과입니다. 보시면 어, 이 까만색 밴드와 빨간색 밴드가 사이즈 차이가 거의 없죠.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phosphorylation 된 에이케이티와 pan 에이케이티를 같이 같은 lane에서 확인을 한 거예요. 보통의 Western blot 같은 경우에는 이 phosphoform하고 total form을 보실 때 젤을 따로 내리셔야 됐을 거예요. 아니면 antibody를 stripping을 하셨어야 됐을 건데 이 자동화 장비 같은 경우에는 stripping을 하시지 않고 하나의 샘플에서 이 하나의 샘플에서 서로 다른 antibody를 붙이되 이제 detection 방법을 하나는 형광, 하나는 chemi로 선택을 하면 이렇게 하나의 샘플에서 두 가지를 동시에 확인할 수 있는 멀티플렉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Western blot 실험을 진행하실 때 이제 normalization을 위해서 액틴이나 GAPDH 같은 housekeeping protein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요. 어, 요즘 들어서 이제 그런 논문들이 많이 나오죠. 액틴이나 갭디에이치도 우리가 어떤 drug을 처리하거나 아니면 어떤 질환 관련 티슈를 사용을 했을 경우에 그것들의 값도 변할 수 있다, 샘플마다 다를 수 있다라는 논문들이 꽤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연구자들이 그럼 우리가 어떻게 normalization을 할 수 있느냐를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고민들을 좀 해결해 드리고자 total protein을 사용해서 normalization을 진행하실 수가 있게끔 나왔어요. 그래서 액틴이나 갭디에이치처럼 값이 달라지는 것들을 housekeeping protein을 사용하지 않고 내가 각 lane에 걸었던 total protein을 사용해서 각 값을 normalization을 자동으로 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Western blot도 같이 진행을 하실 수 있게끔 ChemiDoc 기능도 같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르고 편하게 Western blot을 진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장비가 나왔는데 그럼 이 장비를 실제로 antibody development에 어떻게 사용을 할 수 있느냐 하면 이 데이터를 보실 수 있어요. 이 C라고 적혀 있는 게 clone이에요. Clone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지금 duplication으로 Western blot을 진행을 했는데 어떤 clone이 단백질을 굉장히 잘 만들어내고 또 pure하게 만들어내는가, antibody를 깨지지 않는 antibody를 잘 만들어내는가를 지금 확인한 거예요. 이 자료는 머크에서 지금 나온 자료고요. 실제로 머크에서 antibody drug을 개발할 때 사용했던 데이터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 데이터를 세 시간 안에 보실 수가 있고 여기 보이는 것처럼 band density 자체를 소프트웨어에서 자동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빠르게 clone selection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clone selection이 끝나면 본격적으로 cell culture에 이제 들어가시게 되죠. 이 cell culture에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 GMP product예요. 바이오테크네, 그러니까 알앤디 시스템즈에서 출시되고 있는 GMP product는 protein, 일반적인 사이토카인이 있고요. PRODOT이라고 하는 특이하게 생긴 사이토카인이 있습니다. GMP protein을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크게 두 가지일 거예요. 얼마나 많은 가이드라인, regulation 지키고 있느냐, 그리고 어떤 정보를 제공을 해줄 수 있느냐. 사실 지엠피를 사용하시는 이유는 일반 protein보다 더 좋은 activity를 보여서가 아니라 결국은 서류 때문에 선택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항상 일정한 lot to lot variation을 가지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지엠피를 선택을 하시는 건데 어, 알앤디 시스템즈에서 만드는 GMP protein 같은 경우에는 동종업계 대비 가장 많은 regulation을 지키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뭐 USP chapter, 아이에스오는 뭐 당연히 지키고 있고요. 유럽에서 만든 regulation도 같이 지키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가장 많은 종류의 GMP protein을 출시를 하고 있고요. 선생님들이 지엠피를 사용하시는 선생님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lot to lot consistency도 당연히 늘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 사이토카인뿐만 아니라 PRODOT이라고 하는 좀 특이하게 생긴 protein도 지엠피로 출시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그림에 보이시는 이 하얀색 볼 있죠? 이게 protein이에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protein은 그냥 동결건조 상태로 제공이 되는데 얘는 이렇게 볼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여기 그림에 보이시는 것처럼 밀폐된 백 안에 PRODOT을 넣어서 GMP PRODOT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다가 선생님이 사용하실 media를 꽂아서 media를 직접 이 백에 넣어서 이 protein을 녹여가지고 media를 만드시는 거예요. 뭐 선생님이 농도 측정을 하시거나 vial에서 녹여가지고 다시 농도를 계산해서 media에 넣는 방식이 아니라 이 볼 자체를 그냥 media에 녹임으로써 media를 만드는 게 끝나는 거예요. 이게 밀폐된 백에 넣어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contamination에 대한 우려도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알앤디에서 만든 protein은 기본적으로 quality가 좋다는 걸 자, 다들 잘 아실 거예요. 그 굉장히 좋은 quality를 가진 일반적인 protein과 이제 activity를 비교를 했을 때 전혀 차이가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lot to lot consistency는 당연히 지엠피이기 때문에 갖추고 있죠. 현재는 아이엘 투, 아이엘 세븐, 아이엘 피프틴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이런 밀폐된 백에 GMP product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알앤디 지엠피를 사용을 하면 어떤 자료들을 받을 수 있나요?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씨오에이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반적인 protein은 기본적으로 이 protein mass 같은 경우에는 에스디에스 페이지로만 저희가 확인을 하고요. 어, N-terminal sequence 같은 경우에도 하나만 확인을 해요. 일반적인 사이토카인은. 하지만 지엠피는 어, 최대 일곱 개, 열두 개까지 확인을 하는 것을 보실 수 있고 protein mass도 에스디에스-페이지뿐만 아니라 mass를 사용해가지고 방법과 그 기준이 얼마였고 result가 pass였는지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purity는 당연히 일반적인 protein에서 확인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어, 지엠피에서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는 것은 host cell protein과 host cell 디엔에이 여부와 mycoplasma 그리고 sterility를 같이 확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반 protein은 이 네 개에 대한 데이터는 드리지 않아요. 그러면 일반 protein을 구매를 하시고 GMP 공장에서 사용을 하시려면 이것들을 다 선생님이 직접 확인을 하셔가지고 서류화, 문서화를 하셔야 하는 건데 GMP protein을 사용하시면 이 실험들을 거치지 않고 그냥 바로 서류를 받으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Cell culture까지 모두 끝나서 이제 우리가 antibody를 실제로 만들어냈어요. 그러면 그 antibody에 대한 characterization을 진행을 하셔야겠죠. 이 단계에서는 이 제품의 물리적, 화학적, 생물학적 특징을 확인하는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 생물학적인 characterization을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는 첫 번째 제품은 anti-idiotype antibody라는 게 있어요. Idiotype이라는 것은 잘 아시겠지만 antibody 구조 내에서 타겟에 직접 binding하는 이 부위, 이 부위를 저희가 idiotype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Anti-idiotype antibody라는 것은 우리가 만들어낸 이 antibody drug의 이 idiotype, 여기에 binding하는 antibody를 말해요. 여기 그림에 잘 나와 있죠. 그 머리 부분에 붙는 antibody를 말하는 건데 anti-idio antibody를 왜 사용을 하셔야 하냐? 내가 만들어낸 뭐 biosimilar든 antibody drug이든 그게 진짜로 내 타겟을 잡는 antibody인가를 확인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anti-idiotype antibody를 사용해서 characterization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알앤디 시스템에서 나오고 있는 anti-idiotype antibody들은 여기 그림에 보이시는 것처럼 binding assay랑 flow cytometry 그리고 direct ELISA 등을 통해서 biosimilar와의 binding을 체크한 뒤에 제품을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선생님께서 만든 antibody drug이 anticancer antibody drug이다 한다면 이것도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겠죠. 에프씨 protein과의 binding assay를 진행을 하셔야 하는데요. 이걸 왜 하셔야 하냐? 내가 만든 antibody drug이 cancer cell을 죽일 때 에이디씨씨 또는 에이디씨피 같은 기작을 이용해서 죽인다. 그러면 이제 macrophage라든지 effector cell들 membrane에 있는 에프씨 receptor랑 내가 만든 antibody drug이 잘 binding을 해야 하거든요. 그래야지 cancer cell을 잘 죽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cell을 이용해서 또는 cell을 이용하기 전에 내 antibody와 FC protein을 이용해서 binding assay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에프씨알엔과 내가 만든 antibody drug이 얼마나 잘 binding을 하느냐에 따라서 antibody의 반감기가 결정이 되게 됩니다. 이 그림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cell work을 하시기 전에 반드시 FC binding affinity test를 진행을 하셔야 해요. 어, 지금 알앤디에서 FC receptor 관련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Protein이 receptor 종류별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앞서 GMP protein 설명드린 것처럼 알앤디 protein은 quality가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죠. Purity가 높은 것도 물론이고 몇몇 protein 회사들은 그 본인들이 제작한 protein의 activity를 따로 확인하지 않고 그냥 내보내는 회사들도 있어요. 하지만 알앤디는 모두 activity test를 진행을 해서 생리활성이 확인된 제품들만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알앤디 antibody의 reference가 많다는 건 굉장히 잘 알고 계실 거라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binding affinity test를 SPR 방식으로 진행을 하신다면 이 앞에 보여드린 FC protein들도 유용하겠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제품이 조금 더 유용할 수 있어요. 어, Avitec protein이라고 하는 건데요. Avitec이라고 하는 특정 아미노산 안에 라이신이 있어요. 그 라이신에만 바이오틴을 붙인 protein입니다. 이 그림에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가 일반적인 화학적인 방법을 사용해서 biotinylation을 진행을 하게 되면 이 protein에 바이오틴이 많이 붙을 수는 있겠지만 여기저기 붙게 돼요. 이렇게 여기저기 바이오틴이 붙어있는 biotinylated protein을 사용해서 SPR surface에 코팅을 하게 되면 그림에 보이시는 것처럼 방향성이 일정하지 않고 실제로 내 antibody가 붙어야 할 epitope에 바이오틴이 붙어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affinity 효율이 떨어지게 되겠죠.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알앤디 시스템즈에서 Avitec protein을 만들게 됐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vitec의 아미노산 중에 라이신에만 바이오틴이 붙게 돼요. 그러면 그림에 보이시는 것처럼 항상 똑같은 곳에 바이오틴이 붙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protein을 streptavidin이 코팅되어 있는 surface에 코팅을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방향이 일정하게 일단 코팅이 되고, 그리고 내 antibody가 붙어야 할 epitope에 전혀 바이오틴이라든지 다른 게 붙어있지 않기 때문에 효율이 더 좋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선생님께서 어, 나는 에스피알을 이용해서 지금 binding affinity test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근데 하필 내가 사용하고 있는 그 금속 칩에 streptavidin이 코팅되어 있어요 라고 하신다면 이 Avitec biotinylated protein 사용하실 것을 추천합니다. 현재 이 제품들이 Avitec protein으로 나와 있고요. 그 중에서도 아까 말씀드렸던 Fc gamma receptor 투도 같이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이것뿐만 아니라 내가 이지에프알 antibody를 만든다던 비슷한 antibody를 만드신다 하실 때 affinity test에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내가 만든 antibody drug이 내 cancer cell을 제대로 죽였는가 또 cell을 이용해서 확인을 하셔야겠죠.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씨씨케이 에잇이라고 하는 viability를 측정하는 제품입니다. 이 그림은 실제로 내가 만든 antibody drug을 cancer cell drug이 cancer cell을 잘 죽이는가를 실험 모식도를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cancer cell을 깔고 내가 만든 antibody를 cancer cell에 처리를 하시는데 antibody의 농도에 따라서 cancer cell의 viability가 어떻게 바뀌었는가라는 것을 씨씨케이 에잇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씨씨케이 에잇은 보통 이제 엠티티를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MTT 같은 경우에는 디엠에스오를 사용해서 이제 녹이셔야 되죠. 하지만 씨씨케이 에잇은 디엠에스오가 아니라 그냥 ready to use이기 때문에 바로 실험에 처리를 하시면 되고 디엠에스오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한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실험 방법이 굉장히 간단한데요. cell에다 그냥 씨씨케이 에잇을 넣으시고 incubation 뭐 한 시간에서 네 시간 진행하신 다음에 그냥 OD 값을 찍으면 됩니다. 씨씨케이 에잇 자체가 세포 독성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한 결과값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만든 antibody drug의 생물학적인 characterization도 마치셨다면 다음 이제 formulation을 진행을 하셔야 하는데 완성된 제품 안에 제품을 어떤 버퍼에 녹여야 하는지, 어떤 상태로 보관해야 하는 게 최적인지, 제품 내에 이물질은 없는지 등을 확인하는 단계가 이 formulation 단계입니다. 먼저 추천해드릴 수 있는 제품은 Impurity Contamination Test ELISA kit인데요. 이물질 여부를 보통 이제 에이치피엘씨 등으로 많이 확인을 하셨겠지만 antibody antigen 반응을 사용해서 좀 더 정확하게 얼마나 들어있는지 농도까지 측정을 하시는 게 필요하실 거예요. 그래서 ELISA 방식을 통해서 빠르고 쉽게 그리고 정확하게 확인하는 것도 필요한데 항생제는 물론이고 antibody purification에 사용된 protein A나 protein L 그리고 host cell protein과 host cell 디엔에이도 ELISA 방식을 통해서 손쉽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선생님들이 지금 impurity test를 진행을 해야 하거나 antibiotics가 제품 안에 얼마나 남아있는지 확인을 해야 하는데 지금 제품을 못 찾고 계시다 하시면 지금 추천해드리는 이 ELISA kit들을 사용을 해서 측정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제품이 모리스인데요. 모리스는 Platform 장비입니다. 잘 알고 계신 CIEF 장비인데 피아이나 charge, 사이즈, purity 등을 확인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기존 CIEF 장비는 소프트웨어에서 설정해줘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모리스는 소프트웨어 설정 없이 샘플만 준비하신 다음에 카트리지를 이 장비에 넣기만 하면 끝납니다. 기존 씨아이에프가 이제 스물네 개 샘플을 확인할 수 있었다면 모리스는 최대 구십육 개 샘플까지 high throughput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기존 씨아이에프는 이제 샘플 separation이 끝나고 나면 카메라가 있는 곳에 샘플이 움직였어야 됐어요. 결과 도출되는 창으로. 하지만 모리스는 이런 mobilization 없이 바로 카메라가 움직이면서 결과를 도출을 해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resolution이 줄어들지 않아서 조금 더 정확한 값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bsorbance만 있는 게 아니고 fluorescence도 읽을 수 있어서 high sensitivity를 보이고 있고요. GMP 시설에서 이용이 가능한 장비입니다. 타사 씨아이에프는 mobilization이 끝나면 이 카메라가 있는 창으로 이 샘플들이 쭉쭉쭉쭉 움직이게 돼요. 그러면 resolution이 줄어드는 단점이 있단 말이죠. 하지만 모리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샘플을 그냥 고정이에요. 이 고정된 상태로 카메라가 쭉 움직이면서 각각의 샘플의 resolution을 측정을 하게 됩니다. 더 정확한 값을 얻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실제로 이제 모리스를 사용한 reference 데이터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이거는 이제 antibody drug은 아니고 백신 개발에 사용된 예시인데요. 백신 제작이 끝난 다음에 서로 다른 종류의 버퍼에 백신을 넣은 거예요. 그리고 얼렸다 녹였다를 freezing thawing을 과정을 여러 번 반복을 했을 때 이 백신의 PI 변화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확인한 데이터입니다. 이 보시면 버퍼 B와 C 같은 경우에는 PI peak가 많이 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적합한 버퍼가 아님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특히 이 데이터를 냈던 백신 회사는 이 모리스라는 장비가 자동화 시스템이고 실험 방법이 굉장히 간단하고 분석 시간이 빠르다, 모리스를 굉장히 좋게 평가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혹시나 이제 선생님들이 백신이나 antibody drug을 만든 다음에 이러한 formulation을 확인을 하셔야 한다. 그렇다면 씨아이에프보다는 이제 모리스를 사용을 하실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설명을 드릴 제품이 엠에프아이인데요. 이제 내가 만든 그 완제품으로 되기 전에 만들어진 antibody drug 안에 subparticle이 있는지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장비예요. Microscope 방식을, 방식을 이용하기 때문에 protein aggregation이나 오일, 뭐 air bubble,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이물질이 어떤 종류인지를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장비는 재현성이 굉장히 높다고 알려져 있고요. 데이터가 그냥 단순히 subparticle이 있습니다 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이 subparticle의 사이즈가 뭐고 이 subparticle이 몇 개가 들어있고 이런 이 subparticle의 투명도는 어떻고 모양은 어떻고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장비입니다. 실제로 보시면 이제 이거는 protein 대한 데이터이긴 하지만 내가 만든 protein 약제 안에 어, 오일은 얼마나 들어있고 bubble은 얼마나 들어있고 protein aggregation은 얼마나 들어있고 등등을 보이시는 것처럼 그림과 사이즈와 개수를 그래프로 같이 표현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장비에서 여러 개의 데이터를 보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subparticle을 내가 확인을 해야 한다면은 엠에프아이 장비를 통해서 이렇게 손쉽게 또 유용한 데이터들을 많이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항체 신약 개발 webinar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웅비메디텍은 보시는 브랜드들의 다양한 학술 상담을 진행 중이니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